여러분, 이겼습니다. 말 좀 합시다. 이겼습니다. 이제 또 이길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여러분은 뭐 하시죠? 저는, 저는 또 이기고 여러분들에게 약속했던 일을 할 겁니다. 그런데 걱정됩니다. 저는 할 일이 많은데 여러분은 제가 대통령 되고 나면 뭐 하지요? 여러분 말고도 흔들 사람 꽉 있습니다. 뒤통수 칠 사람도 꽉 있습니다. 앞길을 막을 사람들도 꽉 있습니다. 감시도 하고 감시도 하고 흔드는 사람들도 감시 좀 해주세요. 제가 어디 가면 할 말이 참 많습니다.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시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외마디 소리 한마디씩 이렇게 하고 어찌다 제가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. 여러분들을 만나면 할 말이 없고 그만 바보가 되는 느낌이에요. 뭔가, 뭔가 자꾸 말을 하고 싶은데 할 말이 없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의 희망을 잘 알고요. 여러분들의 희망을 다 채워드릴 수 없다는 것도 잘 압니다. 그래도 저는 까딱 없습니다. 걱정 없다 이 말 아닙니까? 예, 근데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제가 모자라는 것도 많고 부족함이 있는 보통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다 채워드리지 못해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 그래서 걱정이 없습니다. 그러나 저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지금까지, 지금까지 하나씩 하나씩 그 어려운 고비를 넘겨왔듯이 하나씩 하나씩 장벽을 넘어왔듯이 앞으로도 다 해낼 수 있습니다.
영상 잘 보셨나요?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바이든이 바이든으로 들리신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돌발티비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